20세기 신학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있죠. 바로 루이스 벌코프입니다. 그의 조직신학, 정말 방대하잖아요. 근데 그 거대한 체계의 진짜 심장, 가장 중요한 중심이 뭔지 아세요? 바로 기독론입니다. 오늘 이 핵심 사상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신학은 결국 이 질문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거룩하고 무한한 하나님과 죄 많고 유한한 우리 인간이 대체 어떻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벌코프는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정말 빈틈없는 논리로 답을 내놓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간극을 메울 유일한 해답, 과연 그게 뭘까요? 벌코프 신학의 특징은요, 아주 엄격한 논리적 순서로 차곡차곡 쌓아 올린다는 거예요. 마치 잘 설계된 건물 같죠? 그 청사진의 핵심 원칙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즉 사역의 가치는 그분이 누구신가, 즉 그의 인격에서 나온다는 거죠. 순서가 아주 중요해요. 인격이 먼저, 사역은 그 다음입니다. 이게 그냥 순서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이 구조 자체가 당시 신학계에 던지는 아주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그리스도의 신성을 자꾸 약화시키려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벌코프는 거기에 정면으로 맞선 겁니다. 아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위대한 이유는 그분이 위대한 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구원의 힘은 그분의 정체성, 바로 그분이 누구신가에서 나온다는 걸 분명히 한 거예요. 자, 그럼 이 거대한 신학적 건물의 가장 기초, 그러니까 초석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모든 것의 출발점은 바로 그리스도의 정체성이에요. 그는 누구인가? 벌코프의 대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신인, 즉 갓맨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다 이겁니다. 이 기초가 흔들리면 모든 게 무너지는 거예요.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요, 그리스도는 100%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100% 인간이어야만 해요. 50대 50으로 섞인 게 아니고요. 양쪽 다 100%여야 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분의 신성은 그분이 치르신 희생에 무한한 가치를 부여해요. 전 인류의 죄를 덮고도 남을 만큼 말이죠. 그리고 그분의 인성은 우리를 법적으로 대신할 자격을 주는 겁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서 율법을 지키고 벌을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구원은 불가능하다. 이게 벌코프의 논리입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완전한 신이랑 완전한 인간이 한 사람 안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죠? 정말 미스테리하잖아요. 바로 이 신비를 설명하는 신학적 용어가 위격적 연합입니다. 이건 뭐 벌코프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요. 아주 오래전 칼케돈 공회에서 이단들의 주장을 물리치고 확립한 기독교의 핵심 교리예요. 한 인격 안에 두 개의 본성이 완벽하게 연합되어 있다, 이겁니다.
이 위격적 연합이 얼마나 신비로운지 칼케돈 신조는 무엇이다라고 정의하기보다 무엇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방식을 택했어요.
바로 이 네 가지 부정어를 통해서 말이죠. 혼합되지 않는다, 변하지도 않는다, 분리되지도 않고 나뉘지도 않는다. 이게 마치 신비 주변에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아요. 과거에 있었던 온갖 이단적인 해석들, 예를 들어 두 본성이 섞여서 제3의 존재가 됐다거나 인성이 신성에 흡수됐다거나 하는 주장들을 그건 아니다 라고 하나씩 막아주는 신학적인 가드레일인 셈이죠.
자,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위격적 연합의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이게 혹시 예수라는 인간이 나중에 신적인 존재와 합쳐진 걸까요? 벌코프는 절대 아니라고 말합니다. 연합의 주체는 영원 전부터 계셨던 신적인 로고스, 즉 성자 하나님이세요. 그 신적인 인격이 인간의 본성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신 사건이라는 거죠. 순서가 반대가 아니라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이 두 본성의 속성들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여기서 루터파와 개혁주의, 즉 벌코프의 입장이 갈립니다. 루터파는 신성의 속성, 예를 들면 어디에나 계시는 편재성 같은 것들이 인성에게 전달된다고 봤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인간적인 몸도 성찬식 빵 안에 실재할 수 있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벌코프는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속성은 전달되는 게 아니라 연합된 한 인격에게 귀속되는 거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인격은 필요에 따라 신성의 속성을 사용하실 수도 인성의 속성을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 그리스도의 참된 인간성이 훼손되지 않고 보존된다고 본 겁니다.
자, 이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 초석이 간단히 세워졌습니다. 그럼 이제 그분이 무엇을 하셨는지 그분의 사역을 따라가 볼 차례죠. 벌코프는 그리스도의 전생애를 하나의 거대한 법적인 여정으로 그려냅니다. 그냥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법정에서 일어나는 일처럼 아주 치밀하게 분석하는 거예요.
이 여정은 크게 두 단계로 나뉩니다. 바로 비하와 승귀예요. 비하는 말 그대로 낮아지시는 단계죠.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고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심지어 지옥의 고통까지 겪으시는 과정이에요. 이건 율법의 저주 아래로 스스로 들어가시는 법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승귀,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통치하시다가 마침내 다시 오시는 영광의 단계죠. 이건 율법을 완벽하게 다 이루셨기 때문에 받으시는 법적인 보상과 같아요. 저주에서 영광으로 가는 하나의 완전한 법적 과정인 셈입니다.
여기서 지옥 강화라는 표현 때문에 많은 논쟁이 있었어요. 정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지옥에 다녀오셨다는 뜻일까요? 벌코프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건 문자 그대로의 장소 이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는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셨을 때 바로 그 순간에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으면서 겪으셨던 그 엄청난 영적 고통, 그 무한한 진노를 감당하신 것을 상징하는 은유적인 표현이라고 해석합니다.
좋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장엄한 법적 여정을 완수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게 된 걸까요? 이제 구체적으로 그분이 하시는 일을 봐야겠죠. 벌코프는 이 사역을 아주 체계적으로 세 가지 직분, 즉 삼중직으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직분이 인류가 타락 이후 겪는 세 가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완벽한 치료제라고 설명해요.
바로 이 표가 벌코프 기독론의 핵심을 한눈에 보여주는 마스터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타락이 가져온 비참한 결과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 둘째, 죄 때문에 느끼는 죄책감과 심판에 대한 두려움. 셋째, 선을 행할 힘이 없는 무능력과 부패. 벌코프는 그리스도의 세 직분이 이 세 가지 문제에 정확하게 하나씩 대응해서 해결한다고 봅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 정말 완벽한 설계도 같지 않나요?
첫 번째, 선지자 직분입니다. 이 직분은 우리의 무지를 해결해요. 그리스도는 그냥 다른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최종적이고 완전한 계시, 즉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가장 완벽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시스템의 심장부, 제사장 직분입니다. 이게 우리의 죄책감과 정죄 문제를 해결하죠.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제물로 바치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단번에 치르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죠. 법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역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왕 직분입니다. 이 직분은 우리의 무능력과 부패 문제를 해결합니다. 왕으로서 그리스도는 죄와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세요. 구원을 우리 삶에 실제로 적용하고 모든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끝까지 지켜 보호하시는 분이 바로 왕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자, 여기서 제사장 직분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 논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속죄의 범위 문제예요. 그리스도의 죽음이 누구를 위한 것이냐는 거죠. 알미니안주의는 모든 사람의 구원을 가능하게 만들었다고 봐요. 문을 열어놨으니 들어오는 건 각자의 선택이라는 거죠. 하지만 벌코프의 개혁주의 입장은 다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구원을 확실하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속죄는 단지 가능성을 열어둔 잠재적인 힘이 아니라 의도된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구원의 효과를 발휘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구원이 인간의 선택에 좌우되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능력에 달려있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이 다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인격, 신분, 직분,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벌코프가 설계한 이 견고하고 깨뜨릴 수 없는 구원의 시스템, 그 전체 그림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게 바로 깨뜨릴 수 없는 구원의 사슬입니다. 한번 보세요. 첫째, 인격, 즉 신인이신 그리스도가 계셨기에 그분의 사역은 무한한 가치를 가집니다. 둘째, 신분, 즉 비하와 승귀의 법적 여정을 통과하셨기에 우리에게 줄 완전한 의리를 획득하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직분, 즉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 그 완성된 구원을 우리에게 완벽하게 적용하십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가 서로를 물고 있어요. 하나라도 빠지거나 약해지면 구원 전체의 확실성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벌코프에게 구원은요, 우리의 감정이나 노력 같은 불확실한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건 마치 철옹성 같은 신학적 요새 안에서 안전하게 확보되는 것과 같아요. 그 요새는 바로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이라는 반석 위에 세워져 있죠. 그래서 믿는 사람은 자신의 구원을 절대적으로 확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믿음이 견고한 요새처럼 세워질 때 그 안에서 우리는 엄청난 확신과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 견고한 성벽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동시에 혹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다른 무언가를 성 밖에 남겨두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믿음의 구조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무엇이고 또 우리가 놓치게 되는 것은 무엇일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